여러분 안녕하세요. 1월 17일 셀트리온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외부에서 일정이 있어서 방송 시간이 많이 늦었습니다. 오늘 코스피가 0.85, 코스닥은 1% 하락 마감하였습니다. 셀트리온 삼형제가 나란히 2%대 하락이 나왔는데요. 셀트리온 2.68, 헬스케어 2.53, 제약 2.54 하락 마감하였어요. 카카오 4.19, 네이버 3.49, 카카오뱅크 3.40. 하락폭이 얘네도 좀 있었죠. 특별한 이슈는 없었습니다. 셀트리온 자체의 악재는 없었다. 자, 창구를 바로 보고 가시죠. 골드만을 통해서 장중에 하루 종일 매도 물량이 쏟아졌고요. 신한, 자전. 자, 볼게요. 바로 보시죠. 자, 골드만을 통해서 장 마감까지 계속해서 물량을 쏟아내고 있어요. 물량 많이 있지도 않은 물량 가지고 보시죠. 60주, 60주, 70주, 2500주 계속 쏟아내고 있고요. 9100주, JP모건을 통해서 7500주 계속해서 가격을 통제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신한을 통해서 자전 물량이 나오고 있습니다. 삼성도 잠깐 보였고요. 자, 16만 3천원, 18만원, 20만원 이 안에서 많이 떨어지면 또 담을 겁니다. 그리고 또 올라가면 밀 거고요. 실적 성장폭이 확인이 될 때까지. 제가 항상 언급드리는 실적 성장폭 확인이 되는 부분은 바로 이 부분이에요. 약 2조에서 2조 4천억 매출액은 좀 성장을 했습니다. 다만 영업이익과 순이익이 못 따라왔어요. 이 숫자를 증명해내야 됩니다. 요걸 증명해내게 되면 주가는 따라온다. 그 기반 위에 3, 4병이 진행돼야 됩니다. 그렇기에 16만원, 20만원 언저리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건 큰 의미가 없다. 제가 계속 언급을 드리고 있죠. 차트는 단순하다. 35만원, 40만원 금방, 25만원 세 군데로 나눠져 지금 위치에서 1단계, 2단계, 3단계. 여기 매물은 없다. 아예 다 외우고 계시죠? 기업 가치가 예전과는 확연히 다르다. 이 작업하는 부분에 컨트롤 당하면서 멘탈 흔들리지 마시고요. 올라간다고 좋아하지 마시고 떨어진다고 슬퍼하지 마십시오. 실적이 증가하게 되면 주가는 가지 말라도 가니까. 자, 일본 증시가 1.23 나홀로 상승했고요. 상해와 항생은 각각 0.1, 0.78 하락 마감. 현 시간 영국, 프랑스, 독일 하락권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원달러는 1242원 찔끔 상승 나왔고요. 워낙에 원화가 강세였어요. 흐름이 중요하다. 달러 인덱스 또한 101.94 계속 꺾여 나가고 있습니다. 유가는 79.86달러입니다. 자, 오늘 셀트리온의 공매도 매매 비중부터 해서 같이 한번 쭉 한번 살펴보시죠. 거래량 자체가 워낙에 급감해 있기 때문에 33만 주, 15만 주, 어제 27만 주, 30만 주, 20만 주, 30만 주, 20만 주. 거래량이 역사상 거의 최저 수준권에 와 있습니다. 공매도 매매 비중은 2.31, 매매 비중 자체가 별로 없어요. 거래량은 33만 주, 2.68 하락 마감하였습니다.
공매도 칠 이유가 없습니다. 가격이 이미 너무나 많이 빠져있기 때문에 먹을 게 없다. 그냥 가격을 통제하는 부분이다. 헬스케어. 오늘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수급을 보겠습니다. 공매도 매매 비중을 16.13 공매도 매매 비중, 거래량은 44만 9천 주, 2.53 하락 마감했습니다. 셀트리온 제약 공매도 매매 비중 23.82 많이 늘었네요. 그러나 그다지 중요하지 않다. 거래량은 9만 8천 주, 오늘 2.54 하락 마감하였습니다. 자, 셀트리온의 대차잔고를 바로 보고 가시죠. 시간이 좀 늦게 하다 보니까 나왔습니다. 1월 17일 약 5천 주 늘었고요. 1월 16일 19,000주 늘었습니다. 그래서 현 잔고는 960만 주이다. 자, 고점과 저점에서 지금 박스권을 그려나가고 있습니다. 떨어져서 다시 한번 떨어져서 떨어져서 고점과 저점의 박스권 요 부분에서 놀고 있어요. 다시 이 아래로 내려가야 되겠죠. 자, 그리고 셀트리온의 삼형제의 신용 잔고 비율을 한번 같이 한번 쭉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늦었다 보니까 삼형제가 다 나란히 나와 있겠죠. 자, 셀트리온의 먼저 신용 잔고 비율 1월 16일까지밖에 아직 안 나왔네요. 어제 기준 0.77, 헬스케어 1.37, 자, 그리고 제약 1.10. 셀트리온과 헬스케어는 조금씩 줄었어요. 누적잔고, 아니 신용잔고 비율이 조금씩 줄었습니다. 헬스케어도 조금 줄었고요. 1.37로 조금 줄었고요. 제약은 거의 그 부근에 있다. 1.10 바닥권에 놀고 있다. 신용잔고 비율에 큰 변동은 없었습니다. 자, 삼형제의 수급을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셀트리온. 셀트리온 보시게 되면은요, 오늘 외국인 기관 쌍끌이 매도가 나왔는데요. 기관 88,000주, 그 중에 연기금 2만 주, 투신 25,000주, 금융투자 27,000주, 나란히 3등분 거의 돼 있고요. 보험 10,000주 정도, 사모펀드 4,700주 매도가 나왔습니다. 외국계 창구를 통해서는 2만 주, 골드만삭스가 주도했죠. 개인이 11만 주를 담았어요. 그래서 셀트리온도 이제 개인이 9,400주를 매수하고 있고 외국인이 45,000주 매수, 기관이 46,000주 매도입니다. 수급의 주체가 사라졌다. 즉 수급에 꼬였다. 셀트리온 기준으로도 다시 한번 풀려 나가야 되겠죠. 자, 그리고 한 달 기준 기관은 46,000주라는 게 참 그렇네요. 연기금은 18만 1,000주 매입하고 있고요. 사모펀드는 18만 주 매도입니다. 양 수급의 반대편에 보이고 있네요. 자, 중요한 건 거래량 자체가 워낙에 급감해 있습니다. 최근에 20만 주, 30만 주를 한 달간 박박 기고 있어요. 셀트리온뿐만 아니라 삼성전자, 코스피, 국내 증시 대부분 시가총액 상단 또한 거래량을 박박 기고 있고요. 채권 시장도, 부동산 시장도, 전세계 증시와 자산시장, 실물경제의 자금이 경색되고 있는 신용 경색 상태에 있습니다. 이게 좀 풀려 나가야 되겠죠. 기술적 반등 국면에서.
자, 셀트리온 헬스케어 수급 보겠습니다. 오늘 외국인 34,000주 매수, 기관은 17만 4천 주 매도, 개인은 13만 9천 주 다시 매수가 나왔어요. 기관 17만 4천 주 중에서는 금융투자가 약 9만 5천 주, 9만 4천 주고요. 연기금 3만 2천 주, 사모펀드 11,000주, 투신 3만 4천 주 각각 매도가 나왔고요. 금융투자가 매도 물량이 좀 많았습니다. 헬스케어는 개인이 한 달 기준 116만 주를 매수했어요. 78만 주, 12월 28일 약 80만 주를 매수하고 그 물량이 유지가 되고 오늘 조금 더 들어왔습니다. 자, 12월 28일 80만 주, 1월 10일 30만 주, 오늘 13만 9천 주, 약 14만 주에서 120만 주 가까이 들어와 있고요. 외국인은 53만 주, 기관은 63만 주 매도가 나왔어요. 한 달 기준 연기금은 12만 6천 주, 사모펀드가 무려 37만 7천 주 매도가 나왔다. 투신도 15만 3천 주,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 찔끔찔끔찔끔 매도 물량이 있고요. 요게 꼬인지 이제 한 달이 되지가 않았어요. 수급이 꼬인 게 풀려 나가야 됩니다. 헬스케어도. 셀트리온 제약 오늘 쌍끌이 매도가 나왔는데요. 기관 17,000주 매도, 외국인 24,000주 매도입니다. 기관 매도 물량은 금융투자가 다 담당했어요. 16,000주, 17,000주 중에서 사모펀드가 600주, 투신이 600주입니다. 개인이 4만 주 매수했고요. 한 달 기준 개인이 5만 3천 주 매수, 외국인은 6만 8천 주 매도, 기관은 15,000주 매수입니다. 이 중 연기금이 16,000주, 금융투자와 보험 각각 10,000주와 1,600주 매수가 진행되고 있고요. 셀트리온 제약 또한 3대 주체가 수급의 중심이 없습니다. 보합이고요. 꼬여 있습니다. 이것도 풀려 나가야 됩니다. 브라질 의약품 입찰 이렇게 셀트리온 헬스케어 국내사 노하우를 전수한다. 제약바이오협회 주최 설명회에서 브라질 공공입찰 수주 성공 사례를 발표하고 중남미 최대 제약시장 브라질에서 램시마, 트룩시마, 허주마 높은 점유율을 기록 중이며 램시마 SC와 유플라이마 등 후속 제품 성과 이어갈 것이다. 자, 그래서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한국제약바이오협회와 주 브라질 한국대사관, 대한무역진흥공사와 상파울로 무역관이 개최한 브라질 제약시장 진출 설명회에서 현지 공공입찰 참여 방안을 주제로 발표에 나섰다. 이번 행사는 브라질 의약품 시장에 대한 정보 제공 및 국내 제약바이오 기업들의 중남미 시장 진출 지원을 목적으로 알려졌다. 헬스케어 브라질 법인 소속 윤홍주 대리가 맡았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같이 공유를 하게 되면서 확장을 준비하면서 국내사들에게 공유를 하고 있다는 소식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브라질에서의 성공 요인으로 글로벌 전역에서 쌓인 real world 데이터와 이를 통해 확인된 치료 효능, 안정성에 대한 현지의 높은 신뢰도, 브라질 법인 주도의 맞춤형 마케팅 전략 등을 꼽았다. 특히 브라질 법인은 연방정부, 주정부, 사립병원 등 입찰 주제별 특성을 고려한 맞춤형 전략을 수립 추진해 가시적인 성과를 달성했다.
자, 1월 이를 바탕으로 램시마 SC, 유플라이마 출시를 앞둔 후속 제품들도 브라질 시장을 주도한다는 목표이다. 윤홍주 대리는 브라질 진출을 희망하는 국내 제약바이오 관계자를 대상으로 헬스케어 입창 성공 과정을 소개하는 자리를 갖게 되어 뜻깊게 생각한다. 자, 자료를 공유했다는 소식이죠. 남미 시장을 더불어서 전 세계 의약품 시장의 확장을 계속해서 지속해 나가고 있습니다. 직판도 그리고 의약품도 볼륨도 그리고 이제 숫자에 대한 본질적인 부가가치도 요게 실려야 되는 핵심 부분이겠죠. 해외 바이오시밀러 우호 정책에 미소 짓는 셀트리온, 캐나다 8개 주 바이오시밀러 전환 정책 시행, 유럽과 미국 바이오시밀러 우호 정책 내놓아, 기존 제품 시장 점유율 올라가고 신제품에도 긍정적이다. 자, 그래서 셀트리온의 미래가 밝습니다. 2023년도. 그렇기에 주가가 오르락 내리락 20, 16, 17 여기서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거는 전혀 힘 빼셔도 된다고 언급을 드리고 싶어요. 회사의 내부적인 악재가 없습니다. 그들이 가격을 통제하고 있을 뿐이죠. 그리고 속으로 욕을 하게끔 바라고 있을 겁니다. 거지 같은 주식이라고, 쳐다도 보기 싫다고. 그러면서 던지면 쪽쪽쪽 빨아제끼면서 600만 주 이상이 넘어가고 있다는 부분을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기업 가치가 이미 2019년도와는 2배 이상, 제품도 폭발적으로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그 부분을 명심하시면서 반드시 이왕 견딘 거 이제 4년을 넘어서 5년차, 6년차에는 결론이 나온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때까지는 우직하게 동행하셨으면 합니다. 셀트리온, 램시마 SC 미국 판매 시작하면 높은 이익을 기대한다. 바이오베터 개발, 정맥, 피하, 먹는 항체 치료제. 자, 요게 이제 스텔라라부터 유플라이마까지 확장하고 추가적인 제품에까지 확장할 수가 있겠죠. 램시마 SC와 유플라이마는 셀트리온의 두 번째 성장의 양심장입니다. 올해 7월 유플라이마 미국에 출시라고 점유율을 확장해 나가고요. 점유율 20%에서 30% 가져오게 되면 4조에서 6조입니다. 파이를 장기적으로 몇 프로를 가져올지, 더불어서 램시마 SC는 2038년도까지 15년 남았죠. 독점하게 됩니다. 신약으로서 램시마 SC에다가 램시마의 점유율에다가 미국 현재 기준으로 31%, 유럽은 50%가 넘어가죠. 유럽은 바이오베터, 미국은 신약입니다. 미국 신약은 점유율이 40%까지 육박하리라 생각을 해요. 여기다가 램시마 SC를 2038년까지 꼽는 겁니다. 우리의 미래는 큰 그림에서 사실 걱정할 필요가 없다. 주가의 오르락 내리락에 지치지만 마셔라. 힘 많이 주지 마셔라. 한번 달리면 끝까지 달려간다. 이번에는 그 기업 성장의 중심에 있기 때문에.
설 연휴에도 못 쉬어요. 밀려드는 물량에 삼바 풀 가동, 셀트리온도 쉬지 않고 공장 돌려. 삼바야 CMO, CDMO 기업이니까 그렇다 치고 셀트리온이 쉬지 않고 공장을 돌린다고 합니다. 특히 셀트리온은 1년 중 통상적인 설비 유지 보수 시간 한 달여간을 제외하면 나머지 기간 동안 공장을 완전 가동하고 있다고 알려졌다. 2023년, 24년 중요한 해입니다. 그 기준점이 되는 해이고요. 2023년 셀트리온의 본질적인 성장의 원년이 되기를 셀 동행하는 사장님께서 자료를 남겨주셨고요. 증권사의 대략 기준을 보게 되면 유안타 매출액 2조 한 6천억, 다올 2조 7천억 정도, NH 2조 6천억 정도, 하나 2조 한 8천억 정도. 영업이익을 보게 되면 대략 한 유안타 9,200억, 영업이익 다올 9,500억, 영업이익 한 8,800억, NH 하나 약 8,500억. 대략적으로 성장을 하고 있는데 제 기준에선 4개사 다 상당히 보수적으로 하고 있으나 성장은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다. 우리 주주들의 관점이 아닌 증권사 애널리스트의 눈으로 평가한 예상 실적을 볼 때 성에 차지 않는 주주분도 있겠지만 어느 애널리스트들이건 다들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두 자릿수 성장한다는 것만은 확실하게 예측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셀트리온의 월봉을 보면서 마칠게요. 자, 선 3개를 제가 그어놨죠. 주가가 빠지면 아래 꼬리 달고 또는 음봉을 달더라도 양봉을 달고 올라옵니다. 가격이 15만원, 16만원 밀리면 여기서 밀리면 다 만입니다. 그리고 올라가면 20만원 기준으로 밀죠. 1단계죠. 여기 매물대가 하나 딱 나와요. 가격은 20만원 부근. 그죠? 여기서는 떨어지건 올라가건 기계적으로 매입하는 전략은 언제나 유효하다. 2019년도의 가치 대비해서 지금의 가치는 셀트리온의 가치가 하나 이상 더 나와 있습니다. 제품도 실적도 앞으로 나오는 펀더멘탈과 제품의 개수와 파이프라인과 직판과 공장에 대한 수율과 3사 합병과 기준점이 다르다는 거죠. 그래서 그들은 열심히 600만 주의 개인의 물량을 쪽쪽쪽 외국인과 기관 창구를 통해서 빨아먹고 있습니다. 첫 번째 1단계 20만원, 여기를 돌파하게 되면 여기는 매물이 없어요. 훅 빠졌기 때문에. 두 번째는 28만원, 요 라인입니다. 세 번째는 35만원대입니다. 자, 실적 성장만 바라보면 차분히 그리고 순차적으로 돌파를 해나가려 생각을 합니다. 다만 한번 속도가 붙기 시작하면 미친 듯이 돌파가 나오겠죠. 이렇게 이렇게. 그쵸? 그 기반 위에 3, 4합병 기반 위에 한번 달려가는 시기를 분명히 우리는 탑승해야 합니다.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본질적인 이유이기도 하죠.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